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이캐시 코인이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좀 빠르게 브리핑 드릴게요. 우선적으로 정확히 한 달 전 이 3월 초 때 0.12원 부근까지 밑꼬리 길게 남겼던 이 상승이 이게 21년도 고점 대비 피보나치로 돌려봤을 때 정확히 딱 236 구간에서 저항맞고 밀려나간 모습을 알 수가 있었고, 그리고 또 저번 주 주봉 캔들 또한 마찬가지로 또다시 236 구간에서 저항맞고 밀리면서 이제 두 차례가량의 저항으로 작용을 받은 모습인데, 아무래도 여기 매물대가 이제 21년도 불장 때부터 지수 없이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을 해왔었기 때문에 이캐시가 여기 구간, 이 0.12원 부근, 여기 구간을 이제 쉽게 돌파를 해주지 못하는 것이 어찌 보면 뭐 당연한 흐름입니다. 이게 일봉 차트로 보셔도 이번에 나온 이 상승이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아니었고, 그리고 게다가 전체적으로 이 거래량을 점점 줄어드는 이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런 강력한 매물대를 팡치고 나오는 이런 상승이 나와주려면 그에 걸맞는 거래량이 터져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가 여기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순간부터는 거래량을 동반한 이런 상승이 분명히 나와줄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최소 382 부근까지는 크게 확 치고 올라가는 이런 장대 양봉이 하나 꽂힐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 이 위에 매물대는 보면 아시다시피 대부분 이제 급등 아니면 급락 혹은 그리고 캔들 꼬리로만 이루어져 있는 이런 매물대이기 때문에 돌파만 해줄 수 있다면, 여기 236 구간만 돌파만 해줄 수 있다면 보다 더 수월하게 이런 똑같은 급등과 같은 장대 양봉이 꽂힐 수가 있다라는 거고, 382 구간이 이제 가격으로 치면 0.18원 부근이 되겠죠. 자, 개인적으로 바라봤을 때 이제 이캐시가 다음 try에서 이제 돌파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 뭐 홀더분들께서는 굳이 지금 같은 자리에서 뭐 익절 혹은 뭐 손절을 나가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충분히 지금 같은 자리에서 전고를 넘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흐름이고, 그리고 신규로도 접근을 좀 시도해 볼 만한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매수 타이밍이나 아니면 물타기 타점만 잘 잡으면 뭐 크게 수익을 뭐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캐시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 텔레그램방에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뭐 시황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뭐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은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영상보다 더 자세하게 좀 실시간으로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클릭 한 번으로 부담 없이 손쉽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꼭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